자, 이번에는 이제 매입거래가 되겠습니다. 매입거래. 제가 앞전 문제 다 제껴놓고 육 번부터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매입 매출 전표를 막 시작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아무래도 순서대로 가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유월 십구일자 와가지고 자, 이번에는 매입입니다. 매입. 자, 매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자, 매입 쪽에서도 보시면은 과세 매입이 있습니다. 과세 매입. 자, 이렇게 과세 매입이 자, 있는데요. 자, 매입이라고 하는 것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자, 물건을 구입했을 때 그 중에서도 팔았을 때는 십일 번이었지 않습니까? 팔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가 된다? 구입을 한 거가 되죠. 매입을 한 거가 되겠고 세금계산서를 받아온 건이 되겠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는 자, 구입하고 세금계산서 받았다 그러면 오십일 번. 구입을 하고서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받아왔다 오십이 번. 구입하고서 계산서를 받아왔다 그러면 오십삼 번이에요. 어때요? 십일 번하고 오십일 번하고 십이 번하고 오십이 번하고 십삼 번하고 오십삼 번하고 다 뭐다? 서로 반대되는 상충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반대되는 경우가 되겠죠. 크로스가 딱딱 맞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그 중에 오십일 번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면 마스크를 쓰고요. 면 마스크를 쓰고 수량이 삼천 개, 단가가 삼백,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자, 거래처, 거래처는 자, 우리가 건강이니까 여기는 튼튼, 튼튼이 되겠네. 튼튼이. 그렇게 하고 매입 부분에서는 전자를 이렇게 체크를 직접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아까 매출은 가서 발급 전송이라는 걸 하셔야 되는 것이었고 지금은 그냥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개를 보시게 되면 자, 유월 십오일 날 지급한 계약금을 제외한 잔액은 모두 월말에 지급하기로 했다고 돼 있어서 잠시 일반 전표에 가셔가지고 일반 전표 자, 유월 십오일자를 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선급 상품 매입하기로 하고 미리 준 돈 선급이 이백만 원 있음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분개가 되게 복잡할 때는 삼 번을 찍는 것입니다. 삼 번을. 자, 삼 번을 찍어서 미리 제가 하단 쪽에다가 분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상품을 매입했으니 차변에 상품 되겠습니다.
자, 상품 금액은 일공오공공 더하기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내 세금 네가 내라 해 하고서 주고 오는 부가세 대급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넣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십 퍼센트. 자, 이렇게 됐고요. 그렇게 하고 이 대금 결제는 어떻게 했느냐. 앞전에 지금 선급 먼저 준 거가 이백만 원이 있었고 나머지 부분은 자, 외상 모두 월말에 지급하기로 하다 그랬기 때문에 외상 매입금이 된다는 거죠. 외상 매입금으로 이백만 원 빼셔가지고 구오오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 밑에 하단 쪽 분개를 하셔야 되는데 차변은 이미 자동으로 생성이 됐어요. 그렇게 하고 대변 쪽에다가 백삼십일 번 선급금 이백 쓰시고 또 대변 쪽에다가 자, 이백오십일 외상 매입금 구오오공 더하기 자, 이렇게 쓰셔서 마무리가 지금 확실하게 잘 됐지요. 자, 내 세금 네가 대신 내라 하고서 이 세금을 주고 왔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자, 오셔가지고 신고서, 부가가치세 신고서 한번 가셔가지고 저기다가 날짜를 쓰겠습니다. 자, 유월 십구일자를 이렇게 쓰시면은 유월 십구일자를 쓰시게 되면은 자, 이때 보니까 마감된 데이터가 있습니다. 마감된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까? 지금은 아니요 하겠습니다. 왜냐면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자, 매입세액 부분에 매입세액 부분에 세금 계산서 받은 부분을 이렇게 자세하게 나눴어요. 일반 매입, 고정자산 매입 이렇게 나눈 이유가 있다 그랬죠. 이 매입세액 부분은 환급을 받는다. 보시다시피 마이너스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환급을 받는데 이때 일반 환급은 삼십 일이 걸리고 고정자산 매입하고 관련되는 이런 부분들은 조기 환급을 받기 때문에 십오 일이지요. 그래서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매입세 부분에 들어가고 나중에 이 부분은 환급을 받게 된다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셔가지고 자, 어디로 가시느냐. 여기 보시면 합계 잔액 시산표. 어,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었어요. 세금계산서 합계표죠. 보고도 엉뚱하게 읽었습니다. 자, 새벽 시간인지라 이해를 해주시고 저기 좀 보시면은 자, 날짜, 시간, 자, 유월달, 자, 유월달, 자, 오셔가지고 자, 오셔가지고서는 자, 열어보시게 되면 이 부분입니다. 자, 유월달에는 건수가 많았네요. 그 중에서 이제 매입이니까 매입은 이쪽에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튼튼 마스크 해서 튼튼 마스크 자, 매수가 하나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반영이 돼 있고, 그리고 금방 건에 대해서 자, 이렇게 세금계산서 합계표까지 잘 봤습니다.